이제 고발인 조사만 끝났는데 도대체 어느 경찰에서 1차 결과를 발표했다면서 댓글 조작을 하고 온갖 한동훈 그 당원 게시판 댓글에다가 이미 수사 끝났다, 끝났다. 끝난 게 아니라요. 한동훈이 끝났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오늘 그 친한계 대표 주자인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이 고발당했습니다. 자꾸 이런 말도 안 되는 엄포를 놓고 있어요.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특검법에 대해 모호성 유지는 경고 사인이다. 당원 게시판 소동 일으킨 쪽에서 좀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는 경고의 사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한동훈 대표가 지금 침묵하고 있죠. 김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 분명히 몇 주 전까지는 막 시끄럽게 떠들더니 받아야 된다고. 지금은 한마디도 못해요. 근데 그게 신지호 총장 입장에서는 경고 사인이랍니다. 조용히 입을 닫으라는. 웃기는 소리죠. 경고 사인이 아니라 한동훈 대표가 뭔가 찔린 게 있다는 사인 아닙니까? 지금 아주 큰 약점이 잡혔다는 사인 아닙니까? 당원 게시판 정말로 가족들이 안 썼습니까? 진은정 씨가 안 썼습니까? 변호사도 아니에요. 근데 진은정 씨죠. 사법시험을 통과한 적이 없는데. 그리고 오늘 조금 전에 그 신지호 부총장이 고발당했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했는데 이거 왜 고발당했나 봤더니요. 이게 참 웃기네요. 그러니까 신지호 총장이 본인이 장예찬 최고 공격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바로, 바로 뒤집히기를 당해가지고 고발당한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지호 이분이 오늘 페이스북에다가 나 당당하다 하면서 장예찬 씨가 오늘 아침에 제 인터뷰에 발끈해서 또 허위 사실로 절 공격하네요. 저는 어벤져스 전략회의에선 출연료만 받고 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뭐 해명을 한 거예요. 나는 어벤져스에서 출연료만 받고 있다. 지금 슈퍼챗이랑 그 계좌 후원까지 다 받고 있잖아요. 어벤져스에서. 그런데 이제 신지호 이분 말에 따르면 계좌 후원 받은 건 맞지만 그 계좌 후원을 내가 직접 받은 게 아니라 나는 거기서 출연료 명목으로 해서 따로 받고 있다. 그리고 아들 이름으로 차명법인 세웠다가 총선 때 언론인 가족 명의로 변경했다는 것은 명백한 허위다. 내가 진짜 원래 고소하려다가 예정이 있어서 여기까지는 봐주겠습니다. 하니까요. 장예찬 최고가 곧바로 글을 올렸습니다. 신지호 부총장님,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네, 바로 나오죠. 거짓말 좀 하지 말라. 아들 신땡일 명의 법인으로 어벤져스 전략회의, 그 어벤져스 채널 수익 우회해서 받은 적 없습니까? 아, 그러니까 본인은 출연료라고 하는데 그 회사는, 법인은 아들 회사라는 거네요. 그러면 <laughs> 아들이 받나 본인이 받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총선 전에 저한테 정치자금법 안 걸리는 방법 물어본 적 없습니까? 그러니까 장예찬 최고한테 전화해가지고 혹시 근데 내가 이거 어벤져스에서 이거 수익 계좌랑 슈퍼챗 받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뺄 수 있을까? 그래서 지금 어벤져스 법인 대표는 같이 출연하는 언론인 이현종이네요. 그 이현종의 배우자를 대표로 세워놓은 것 아닙니까? 이런 거구나. 이제 이해가 되네요. 결국 각각 아들 명의와 배우자 명의 차명으로 내세워서 정치자금법 우회하고 억대의 슈퍼챗과 자율구독료 수익도 다른 계좌로 받아서 탈세까지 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대표한테 가족이 썼어 안 썼어 질문하는 것처럼 신지호 부총장한테도 똑같이 물어봅니다. 저에게 유튜브 수익, 정치자금법 안 걸리는 법 상담했어요 안 했어요? 야, 진짜 악질이네요, 악질. 그럼 이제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상황이냐면요. 이 선거 나가려는 거 아니에요, 신지호. 이분이 이제 마포 공천 신청해가지고선, 예? 조정훈 의원한테 이제 경선 패배했었죠. 그런데 선거는 나가야겠고, 선거는 나가야 돼. 근데 유튜브로 슈퍼챗이랑 계좌 후원은 받고 싶어. 그러면 이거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죠. 선거 나가려면 유튜브 포기하던가, 선거 안 나가고선 유튜브를 하던가, 아니면 유튜브를 포기하고 선거 나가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신지호 이분이 장예찬 최고한테 정치자금법 안 걸리고 받는 법 이걸 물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어벤져스 법인 명의가 신지호 아들 법 이름으로 세워가지고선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아들이 해서 이게 우회해서 받으면 문제 생기니까 지금은 이현종 배우자 이걸로 배운 이현종 또는 뭐 지금 같이 출연한 언론인 다른 사람 없죠. 이현종 말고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어벤져스 법인 대표를 세워놨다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제 계좌랑 슈퍼챗 후원 받잖아요. 계좌 수익, 계좌 후원을. 그러면은 그게 일단 이 언론인 배우자 여기로 들어가요. 이 배우자한테. 그래서 이 배우자가 신지호랑 이현종 이 두 분들한테 출연료를 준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정치자금법 안 걸리는 우회 방법입니다. 아이고. 네. 지금 그 우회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신지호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나는 어벤져스에서 출연료만 받고 있다라고 하죠. 난 불법 아니야. 그런데 이 출연료라는 게 뭐냐면 계좌 수익이랑 슈퍼챗 받은 거, 광고 수익을 이제 출연료 명목으로 받고 있는 겁니다. 야, 이런 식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었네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다른 사람들은 바보라서 안 하는 겁니까? 네, 당직 안 맡아요. 저런 식으로 다 하면 되죠. 그런 거니까 처음에는 아들, 신지호 아들 명의로 법인 세우고, 그 다음에는 그 이현종 배우자 를 대표로 세워가지고선 슈퍼챗이랑 계좌 후원 다 받고 출연료 명목으로 해서 돌려서 받는 거네요. 그러면 오히려 탈세네요, 이건. 네. 직접 받으면 이게 문제가 생기지만 돌려받는 거네요. 차명으로. 그 예전에 문다혜가 그 김정숙한테 돈 받을 때 직접 안 받았잖아요. 친구 한번 거쳐서 받았잖아요. 똑같은 방식이네요. 그러니 어벤져스랑 한동훈 대표가 문다혜랑 김정숙 비판 못한 거 아닐까요? 어쩐지 어벤져스에서 문다혜 김정숙 논란 터졌을 때 1시간 방송 중에 55분을 김건희 여사 비판하고 나머지 5분을 마치 누가 억지로 시킨 것 마냥 이거는 그래 생색을 내려는 그 느낌으로 문다혜 얘기 한번 5분 정도 하고 끝내더라고요. 이제 이해가 되네요. 결국 그 문다혜랑 김정숙이 돈을 주고받던 그 수법으로 지금 어벤져스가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데 공교롭게도 바로 이 내용 폭로가 나오자마자 이 6,200만 원 가까운 이런 불법 수익이다. 서울경찰청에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지호, 이현종 이 두 분이 저를 공격한 거예요. 뭐라고요? 이 젊은 시각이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다. 한동훈을 칭찬하던 그 젊은 시각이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배신자 짓을 하고 있다면서 저를 방송에서 두 번이나 언급해가지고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 그때 거의 뭐 수백 수천 명의 그 어벤져스에서 몰려온 사람들이 저한테 와가지고선 그 채널 보기 싫어요. 노출 그거 막아내는 그걸 막 눌러가지고 제 채널의 시청자가 절반이 줄어버렸죠. 제가 그래서 그 신지호 의원한테 아니 방송으로 지적 뒤에서 자꾸 방송으로 때리지 말고 직접 연락 좀 하자고 제가 번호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전화는 못하고 문자로 하겠대요. 그래서 아 그럼 문자 번호 알려달라 하니까 일십을 했습니다. 네. 아니 일십을 해버렸어요. 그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한테 한 것처럼 일십을 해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아니 신지호 의원님, 그때 제가 신지호 의원 번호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거 남한테 받아서 연락하는 거 예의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답장했습니다. 하실 말씀이 있으면 문자로 주래요. 그래가지고 아니 번호 알려달라. 근데 일십을 해요. 읽음이 뜨고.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의원님 제가 설마 번호를 물어볼 데가 없겠습니까? 그래도 예의상 직접 받고자 연락드렸는데 참 너무하시네요. 저는 반론권도 없습니까? 제가 제 연락드린 이유는 지금 가만히 있는 게 우파의 자멸을 막고자 그냥 참고 있는 것입니다. 제 채널 얘기하실 때 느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을요. 더 이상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한동훈 후보를 돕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또 일십 당했습니다. 여기 읽음 표시 나오죠. 아주 그냥 일십을 해요. 왜냐? 아니, 본인이 떳떳하고 당당하면 저랑 연락해가지고선 전화로 끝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방송에선 때리고 연락하자니까 못 때리더라고요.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부터 저의 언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신지호 의원 번호가 없겠어요. 네. 그래도 여기 예의상, 그래도 제가 나이가 어리니까 예의상 이렇게 또 정중하게 연락해도 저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단순히 여태까지 뭐 우파니까 뭐 다 원팀, 이런 안이한 생각이 지금의 상황을 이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도 가만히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국민의힘 의총에서 한동훈 비판 얘기가 지금 대놓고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김건희 특검법, 아까 신지호 그분이 뭐라 했어요? 김건희 특검법 모호성은 한동훈의 경고다, 이렇게 했죠. 반대로 오늘 의총에서는 김건희 특검법 모호성은 지옥 가는 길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해요. 예. 추경호 원내대표는 원팀으로 뭉치자는데 국민의 의원들이 다 공감을 하고 있다. 자꾸 지금 한동훈 대표는 분리할 때마다 침묵하고 김건희 여사 얘기 나올 때마다 침묵하면서 계속 지금 민주당과 같이 움직이려는 이런 상황인데, 심지어 한 국민의힘 중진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민주당에 대해서 공격 포인트가 이리도 많은데 왜 자꾸 김건희 특검법을 두고서 내부에서 분열하는 모습을 보이냐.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한심하게 보고 있다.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전략적 모호성은 지옥으로 가는 길이다. 무조건 원팀으로 가야 된다. 왜 자꾸 한동훈은 김건희 여사한테만 가면 그 똑부러지던 한동훈이 이러고 있느냐. 지금 그 비밀이 뭐냐면 결국 저는 진은정 씨라고 생각을 해요. 그 진은정 씨가 결국에는 뒤에서 그 수많은 가족 계정을 통해 가지고선 김건희 여사 공격하면서 계속 끌어내려야 된다, 글 썼다는 거 아니에요. 왜냐? 진은정 씨는 본인 입장에서 김건희 여사는 집안도 안 좋고 형편도 안 좋고 뭐 아버지가 뭐 검사도 아니고 대통령 영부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시샘을 하는 거죠. 네? 그 맘카페에서 뭐 그 꽃바구니 보내기 뭐 그걸 갖고선 어벤져스에서는 뭐가 문제냐고 했는데 문제 맞죠. 그냥 평범한 강남 맘카페에서 그냥 일반 평범한 주부인 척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우리 응원해주는 꽃바구니 좀 보내줄래요? 지금 고생 많은 것 같은데 그거를 한동훈 대표 부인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일반 가족인 것처럼 일반 그냥 강남에 사는 맘카페 그냥 맘으로 들어와가지고선 뒤에서 그런 여론 조장을 하고 그래서 그걸 실제로 벌였다가 그게 걸려가지고 쫓겨났다고요. 맘카페에서. 사기당했다고. 이번에도 똑같은 방식 아닙니까? 왜 자꾸 그 당원 게시판에 김건희 여사 욕이 올라와요? 그리고 그 욕 당원 게시판 글들을 자꾸 채널A랑 JTBC랑 MBC가 인용해가지고 그걸로 대통령을 압박하고 때렸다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는 당원 게시판은 표현의 자유의 영역이 아니냐? 아니죠. 그 당원 게시판에서 대통령 비판이 올라오니까 그걸 언론이 써가지고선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도 부글부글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이런 식으로 대통령 지지율 깎아먹어놓고선. 알고 봤더니 그 글들을 쓴 사람들이 다 한동훈 가족 이름으로 동명이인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1분 간격으로 계정을 바꿔가면서 한 사람이 쓴 것처럼 같은 글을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그 똑 부러지는 한동훈이 4주째 한 달 가까이 침묵하고 있다? 예? 아니 도대체 다음 주 되면은 뭐 터진다. 다음 주 되면은 한동훈의 반격이 시작된다는 그 우리 친한 유튜버 분들은 그 다음 주 됐는데 언제 터지는 거예요? 아니 월요일 되면 터진다 해서 월요일 됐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그랬더니 금요일 날 뭐 터트린다. 금요일 되니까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터트린다. 지금 벌써 3주, 4주가 지나고 있다고요. 한 달 동안 그 무서운 반격을 한다고 하고 경찰 수사는 1차 수사가 다 끝나서 이미 밝혀졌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경찰이 그걸 밝혀냈습니까? 그 밝혀냈다는 경찰 좀 저한테 데려와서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제 고발인 조사만 끝났는데 도대체 어느 경찰에서 1차 결과를 발표했다면서 댓글 조작을 하고 온갖 한동훈 그 당원 게시판 댓글에다가 이미 수사 끝났다, 끝났다. 끝난 게 아니라요. 한동훈이 끝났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왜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 나오면 안 됐냐면요. 검사인데 적이 많잖아요. 내부에서도 적이 많고 민주당에서도 적이 많죠. 그 이명박 청와대 같이 한동훈 대표와 일했던 그 사람들은 한동훈이라는 사람만 생각하면 치를 떤대요. 한때 같이 일했는데 갑자기 나가더니 같이 일하던 사람들 다 잡아 넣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지금 가만히 있겠냐고요. 김건희 여사, 한동훈 대표의 모든 걸 알고 20년을 같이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예? 그러다가 갑자기 비대위원장 되고선 대통령이나 선 그으면은 그러면 대권 주자로 될 수 있다는 그 허황된 꿈, 그 잘못된 인식에서 지금 한동훈 대표가 차기 대권 주자 1순위에서 지금은 대통령 후보는커녕, 예? 어떠한 그 참신한 이미지 다 무너지고 지금의 상황으로 전락한 겁니다. 애초에 윤석열 대통령도 6개월 내로 대통령까지 끝내버린 거예요. 대통령 선언하고 그 출마 선언하고 6개월 내로 대통령 당선돼버렸잖아요. 그렇게 신비주의로 해서 바람 타고선 대통령 되는 거지. 대통령 끌어내고 친윤 끌어내고 김건희 여사 문제제기해서 싸우고 친윤 싸우고 장예찬 최고랑 싸우고 누구랑 싸우고 해서 하나씩 이렇게 끄집어내가지고선 본인이 대권 주자로 간 그런 전략, 그거 누구 머리에서 나온 겁니까?
참 그럴 거였으면은 차라리 민주당에서 지금 민주당 대권 주자를 꿈꿨으면은 모를까. 국민의힘에서 여당 대표가 대통령 때리고 영부인 때려가지고선 당권을 장악하려는 계획은 그거는 그 유승민 때 끝난 거 아닙니까? 10년 전에. 제가 감히 예상해 볼까요? 유승민 그분이 친박에서 박근혜 배신자로 낙인 찍히고선 지금 10년 동안 욕먹고 있죠. 네? 마찬가지로 한동훈 대표가 지금 배신자 낙인이 찍혀서 지금 이제 욕을 먹는데 이거 제가 감히 예상컨대 10년은 더 갈 겁니다. 이 상황이. 2034년에도 한동훈은 배신자 얘기가 나올 거라고요. 우파 진영에서. 우리 우파 국민들 착해요. 너그럽습니다. 인심 좋고요. 그런데 배신자 한 명은 결코 용납 못하는 게 우리 우파 시민들입니다. 어떻게 그 중요한 국정감사 시기에 문다혜가 그 직전 주말에 음주운전을 벌여가지고 그 난리를 쳤는데도 문다혜 얘기를 한마디 언급 안 하고 김건희 여사를 그 백브리핑 때마다 수십 분씩 써가면서 모든 그 사람들한테 김건희 문제 있다. 내가 대통령한테 가서 쓴소리 하겠다. 내가 대통령한테 3대 요구안 제시하겠다 하면서 8명 찍어가지고선 그걸 교체하라고 해요. 이명박 대통령한테 박근혜 당대표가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 난리를 치고 친박 친이끼리 싸웠어도 위기의 상황에서 악수하고 힘을 합쳤다고요. 그때 박근혜 당대표가 이명박 대통령한테 인사권을 이래라 저래라 했습니까? 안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끝나고 박근혜 대통령이 정권 이어서 받은 거지. 만약에 박근혜 당대표가 이명박 대통령 보고 이 사람 당장 쫓아내라, 저 사람은 문제 있다, 이런 식으로 했으면 아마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도 안 됐을 거예요. 왜냐? 우파가 분열이 되는데 어떻게 그 문재인을 이깁니까? 지금 저 좌파, 저 난리치는 저 좌파들은요, 우리 우파가 똘똘 뭉쳐서 싸워도 이길까 말까 한 상황인데 하물며 여당 대표가 대통령과 지금 계속 이런 기싸움을 벌이고 있으면 절대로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전당대회 때 원희룡, 나경원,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가려면 원희룡, 조금 도전을 해보려면 나경원, 이 두 사람 중에 한 명으로 당대표 뽑아야 된다라고 그 난리를 제가 쳤다가 제가 구독자도 빠지고 시청자도 빠지고 슈퍼챗은 10분의 1 되고 그렇게 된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때 제가 그 판단을 했던 것이 절대로 어떠한 후회도 없고요. 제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저는 매일 하루하루마다 느끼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틀린 거 없죠. 원희룡 당대표, 나경원 당대표였으면 우리가 국정감사 때 문다혜로, 문다혜 김정숙으로요, 다 뒤집어 버렸을 거예요.
어떻게 그 문다혜가 전주 토요일 날 그 셀프로 자살골을 넣었는데 나를 잡아가시오 하고선 본인이 그 음주 사고를, 그것도 이태원 참사가 난 그 앞에서 사고를 냈는데 그걸 당대표가 활용을 못할지언정 그걸 김건희 여사 건으로 뒤덮어버려서 문다혜가 살아버렸잖아요. 김정숙이랑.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저는 잘못된 생각에서 기인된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조언에서 이 모든 난리가 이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을 쳐야 대권 주자가 된다는 그 조언을 한 사람이 결국 이 모든 패착의 시작점인 겁니다.